튕겼어요. 네. 네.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laughs> 갑자기 나갔어요. 네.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네. 갑자기 꺼졌어요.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laughs> 네. You.
Yeah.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아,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그 아까 얘기 말씀 이어가면 교황님께서는 동성애를 인정한다는 게 아니고요. 그 누구도 하느님의 구원에 배제됨이 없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증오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가장 생각해봤던 게 뭐냐면 사람을 구분하는 거예요. 단죄하는 거예요. 단죄는 하느님의 몫입니다. 인간이 할 게 아니에요. 인간이 할 게 아닙니다. 인간은 어떻게 하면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가죠.
전쟁은 하느님, 심판도 하느님. 우리는 그 심판자가 아닙니다. 심판자가 아니에요. 심판자가 돼서 남을 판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교만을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방해되는, 제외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그분의 자녀이고 모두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놀라셨죠? 그러니까 아까 이게 발열이 되면서 꺼졌어요. 이거 핸드폰이거든요. 핸드폰으로 하는 거예요. 아, 수녀님, 수사님 역할은 많이 다른가요? 수녀님, 수사님들 역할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수도자로서 살아가는 거고요. 거기에서 또 수도 사제가 나올 수도 있고, 수녀님들도 본당에서 협력자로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유치원이나 다른 특수사도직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역할이 다르죠. 네. 여성이 더 잘할 수 있는 일들이 있고 남성이 더 잘할 수 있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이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천주교 다니는 사람들은 순명하면서 맡은 바 사명을 충실히 이행합니다. 나중에 여성 신부님이 나오면 어떨 것 같아요? 여성 신부님이 만약에 허락되고 미래에 한다면 그렇게 되는 거죠, 뭐. 천주교는 바티칸 또 교황님의 말씀이 그 수위권이라고 해서요. 그 교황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따릅니다. 그 교황좌는 첫 번째 교황 베드로 사도가 첫 번째 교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맡겼기 때문이에요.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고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도 매일 것이다. 교황님은 그 자리, 그 교황좌가 하늘과 땅의 연결 통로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 성령의 역사를 믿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알지 못하는 거죠. 네. 네, 볶음밥 신부님 강퇴시키지 않았습니다. <laughs> 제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대림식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대림성가. 네, 가톨릭 성가 97장 구원의 메시아 성가 들었습니다. 네, 이희수님, 오랜만에 유튜브 올라와서 뵙게 되네요. 네, 성탄 분위기 <laughs> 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에서는 교구에 상관없이 신부님들 뵐 수 있어서 좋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저는 더 많은 신부님들이 이렇게 유튜브로 소통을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인데 사실 이게 마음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이제 왜냐면 이게 무턱대고 할 게 아니거든요. 꾸준히 성실하게 뭔가를 열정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이게 방송 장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뭔가 새로 시작하는 게 두렵고 스트레스가 다가올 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마음은 있지만 어떻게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해야 될지 생각만 있으면 사실 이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링크 올라온 거 한번 틀어주세요. 링크가 어디 있죠? 링크 몰라요. 네. 링크 보내지 마세요, 저한테. <laughs> 내일 성탄절 성야인데 오늘 뭐 준비할 거 없으세요? 쉬시는 거예요? 강론은 다 쓰셨어요. <laughs> 성탄절. 이번 성탄절에 특히 소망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이번 성탄절에 저는 바라는 게 있으면 전쟁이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은 사실 우리가 듣고 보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참혹하죠. 그리고 전쟁을 겪은 사람들은 그 트라우마가 평생 간다고 합니다. 저는 과거에도 성탄절이 됐을 때 기적적으로 전쟁이 멈추기도 했었고요. 휴전이 선포될 때도 있었어요. 올해가 됐든 내년이 됐든 세계 정세에 새로운 바람이 부는 것은 종전일 거예요. 종전이 되면서 경제가 회복될 거라 생각해요. 그렇죠. 물가도 안정되고. 그래서 여러분 특히 전쟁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정용, 박문중, 우리 학생들이 건강하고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기를 희망합니다. 네, 학생들이 또 코로나를 통째로 겪은 학생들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코로나가 왔는데 중3, 이제 고1이 된 학생들, 아니면 고등학교 통째로 코로나인 학생들, 이런 세대들이 사회성이 떨어진다고 해요. 왜냐면 컴퓨터만으로 공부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루어져야 할 학생들끼리의 교류라든지 그런 우애 나눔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었고 굉장히 이기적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성장해서 사회로 진출하게 됐을 때 저희가 성장했을 때랑 전혀 다른 결과물이 얻어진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들 취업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요. 꼭 취업 되시길 기도해 드릴게요. 네, 전쟁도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도 전쟁이 난다는 게 실감이 안 나죠. 저는 하느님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했던 게 학창시절 때 전쟁이었어요. 걸프전도 있었고 그때 계속 중동 지역에 전쟁이 있었거든요. 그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하느님을 찾게 됐어요. 하느님 도와주세요. 왜 전쟁이 왜 있습니까? 왜 남한과 북한도 싸워서 이렇게 분단되어야 되고 왜 한민족끼리 또 싸워야 되고 갈라지고 분열돼야 됩니까? 그냥 평화로운 세상이 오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 막연하게 그냥 싸우는 게 싫어서 평화에 대해서 저는 하느님을 찾았어요. 왜냐면 이거를 누구한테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인간은 신을 찾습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을 때 우리는 신에 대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네, 12구 참사 희생자분들이 주님 품에서 안식을 얻기를 청합니다. 아멘. 너무 가슴 아프죠.
이제 생각해보면 너무 어이없는 사건이었고 거기서 또 유가족들이 감내해야 될 상황들, 지금도 그 간담회 내용을 들어보면 피가 끓어 넘치는 그 유가족들의 탄원, 탄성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유가족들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가가 책임을 지는 거죠. 그러려고 국가가 있는 거잖아요. 국가는 사람의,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변명도 필요 없고 감독이 소홀했던 국가기관이 있으면 책임을 물어야 될 것이고, 그렇게나마 유가족들에게 원하는 대로 위로를 해줘야 될 겁니다. 그 이제 힘들게 키워온 생때 같은 자녀들, 이제 사회에서 꽃을 피워야 되는데 그 유가족들을 어떻게, 어떤 말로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분들 뭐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쓰러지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도 끼니 챙겨 드시면서 이 추운 겨울 더 마음이 더 차갑겠죠. 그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이슨 TV님 안녕하세요. 네, 강미정님 안녕하세요. 네, 그쵸. 21세기에, 그쵸. 그래서 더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추운 겨울인 것 같습니다. 세계 평화와 우리나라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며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것들 주님께서 들으시고 계세요. 그러면서 우리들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한 발짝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행동이 없는 믿음은 사실 없는 믿음이거든요. 왜냐면 나 혼자 하늘나라 가겠다는 믿음은 잘못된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가야죠. 다 같이 가야죠. 이기적인 신앙은 잘못된 거예요. 이타성을 띄어야 됩니다. 사람은 이기적입니다.
하지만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타적일 수 있다는 진리 이해하세요? 사람은 우리가 심장이 뛰잖아요. 콩닥 콩닥 뛰면서 피가 온몸을 돌죠. 온몸을 돌고 그래서 우리 뇌가 움직이고 우리가 몸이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근육이 움직일 수 있는 거고. 내 심장은 순전히 나를 위해 뛰고 있습니다. 내 심장은 내 몸에 피를 보내기 위해서. 그쵸? 심장. 나는 지극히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타적일 수 있습니다. 내가 이기적인 걸 받아들이고 이타성을 띌 때 이것도 사실 이기적이거든요. 내가 남을 도와주면서 하늘의 보화를 쌓겠지라는 생각, 이 작은 생각도 이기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타적일 수 있다 라는 거를 인간 존재를 받아들이면 더 자유로운 마음으로 기쁘게 기쁘게 봉사도 하고 자선도 베풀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인간의 나약함을 받아들이는 연습 필요한 것 같습니다. 김연주님, 작은 가정도 부모가 자식의 안전을 책임질 의무가 있는데 이 시대에 이태원 참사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 안타깝네요. 네, 맞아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고, 네, 너무 슬픕니다. 그래서 저는 저번에 저희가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갔었어요. 저희들이 모금한 돈 1,000만 원을 들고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가서 이제 거기는 우크라이나 사람들만 있더라고요. 거기 한국 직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영어로 소통을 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 상황을 들을 수 있었고, 또 이제 지금 긴급 의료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싶다. 그래서 거기서 전달식을 하고 우크라이나 대사관 바로 옆에가 거기 12구 참사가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그 해밀턴 호텔 옆에 골목. 그래서 갔는데 거기 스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때가 이제 49재 바로 전날이었는데 스님들이 49일 동안 쭉 거기서 천막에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인사를 나누었는데 그 스님들이 너무 가슴 아프고 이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해주셔가지고 스님과 얘기를 나누고 헌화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보니까 너무너무 그 좁은 골목인데 그렇게 많이 희생이 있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는 또 타지에서 와서 유학생으로 있던 또 26명의 외국인 젊은이들도 있었거든요. 또 제가 외국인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또 외국인 희생자들을 위해서 특히 기도를 했습니다. 김선미 자매님 안녕하세요. 신부님, 사도신경 기도 등등 생각하면서 해야 하나요? 말만 해도 되는 건가요? 말만 해도 되는 건가요? 이제 말을 되뇌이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천천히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됩니다. 네. 작은 가정도 그쵸. 네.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모성심은 갑작스런 사고로 가족을 하늘나라 보낸 분들을 위해 빌어주소서. 아멘. 그쵸. 이런 일들이 다시는 없기를, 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번개로 갑자기 이제 켜서 성탄 인사 나누려고 켰어요. 그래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번 성탄은 또 일요일 날 딱 겹쳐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겹쳤죠. 그래가지고 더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될 것 같아요. 주일미사 겹쳤으니까. 성탄절 미사 하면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전능하신 하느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낮은 곳으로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사실 너무 높은 곳에 있으면 우리 사랑을 베풀 수가 없어요. 용서할 수도 없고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여기가 끝이다 생각하면 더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이 있어요. 낮은 곳은 항상 있습니다. 그 낮은 곳에 가면 구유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 구유는 여러분의 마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구유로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구유로 만들면 거기에 생명나무의 열매, 예수 그리스도가 그 구유에 놓여지는 거예요. 이 생명나무의 열매는 성체예요. 성체. 성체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 우리는 사실 자세히 생각하면 매일매일 하는 매일미사 있죠? 이 영성체를 모실 때 이게 성탄이에요, 사실. 여러분에게 아기 예수님이 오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그분이 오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매일매일은 성탄절이며 부활절이 되어야 된다. 왜냐면 매일매일 우리가 새로 시작하고 또 고통스럽게 죽고 또 부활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전례력으로 성탄절, 부활절이 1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것은 우리 인간이 너무 바쁘고 헷갈리고 금방 까먹어가지고 금방 잊어먹기 때문에 매년 반복하는 거예요. 깨달아라. 제발 깨달아라. 반복하는 겁니다. 매일매일이 성탄절이고 부활절입니다. 기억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들, 그리고 올 한 해 마무리하면서 아쉬웠던 것들은 뒤로 보내고 또 새로운 것들, 긍정적인 것들을 희망하는 이 연말 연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게 바라면서 저도 다음에 좋은 기회에 또 라이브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탄 축하드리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성탄절 잘 보내시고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